자, 아리 일로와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딱 매혹 피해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매혹 플래시로 피한 거 뭐 어렵지 않습니다. 매혹 쿨 알고 있잖아. 아리야, 병 느끼제? 임마 이거 야근하고 왔다 이 말이야.
살아서 요동치는 심장 소리. 그게 바로 전쟁의 아름다움.
새끼가 깝치지 마라. 자중해라. 그래, 노플이라니까.
아무리 꼼짝하지 않아도 우리 세상 앞으로 나아갈
아이, 잘 피하기는. 근데 제가 잘 못 맞춰. 나랑 비슷한데 아리가?
전진, 또 전진하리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. 얘 6 아니잖아. 컷.
창으로 저들의 항복을 받아내리라.
판테온입니다. 할배롤입니다. 머릿속에 시뮬레이션 다 했다니까. 할배롤은 후진 없는 챔피언이 맞아. 가서 죽는 챔피언이 맞아. 어차피 무빙 잘 못해. 아이씨, 와드 좀 정리 좀 해라. 아이, 뭐고.
도저히 막을 수
그렇지.
학살
그렇지. 아, 세라핀 좋았고.
영광. 모두에게 각자의 위치가 있지. 난 내던져졌어. 그걸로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.
전장의 지배자.
뭐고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뭐 노플인데?
전장의
반갑습니다.
나와 함께 진격한다.
궁 돌려나? 에이씨. 궁 돌 것 같아서 안 썼는데.
전설의 치.
<laughs> 아프제? 아리 매혹 없어, 아리 매혹 없어.
하늘에서 보이는 건 전쟁이지만 땅 위에서 그저 학살의 도가니일 뿐.
으쌰, 으쌰, 으쌰,
싸움은 계속된다.
판테온입니다. 할배롤입니다. 나도 안 냈을 것 같은데, 노틸이.
한계는 항상 존재한다. 멈추지 않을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세나 어디 갔노? 세나 있었는데? 세나 아까 여기 서 있었잖아. 어디 감? 어허, 세라핀 괴롭히지 마라.
심장이 뛸 때마다
다 죽고, 그래. 그래, 니도 죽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서레네라! <laughs> 미래 없다, 서레네라! 아이, 플래시로 쓰기 좀 아깝다, 그죠?
가곤산 그 그림자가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을 뿐이다.
플래시 좀 더 큰 일에 쓰자. 자, 궁 써주고.
제압되었습니다.
딱. 일단 얘는 죽이고.
학살 중입니다.
자, 아리 일로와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피를 흘릴 수는 없다.
딱, 매혹 피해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매혹 플래시로 피한 거?
날뛰고 있습니다.
뭐 어렵지 않습니다. 매혹 쿨 알고 있잖아. 아리야, 병 느끼제? 임마, 이거 야근하고 왔다, 이 말이야. 예, 공약 꼭 지키겠습니다. 꼭 필요한 곳에 쓰겠습니다. 아리 잡는 데 쓰겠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아프제? 원콤 난다? 어이구.
한계는 다시 도전하기 위한 목표일 뿐이다.
자. <laughs> 자, 다 빠졌습니다. <laughs> 트린 노스페리오. 아, 머포는 패시브다, 그죠? 트린 노스페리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서레니오. 캐리오. 대포? 대포 먹을 필요 없어. 트린 340원 먹었잖아. 잔도는 취급 안 합니다.